손가락을 미워하며 후회해도 소용없네. 여인 천하 뭔 말인고, 밤의 시장 뭔 말인고. 가을 낙엽 떨어지듯 추풍 낙엽 날아가듯 소박 민심 떠나가네. 멀리 멀리 날아가네. 세상사 소란하여 귀 열고 밖을 보니 벽창호 이서방, 고집불통 이서방, 못난이 13남매 똘똘 뭉쳐 벽을 쌓고 지저대던 돌격대는 정체성이 어지럽네. 어찌할까 어찌할까 세상 민심 떠나가네. 용두산 아래 낙엽이 떨어지고 가을 민심 떠나가는구나.